그만하시죠. 그만.
자,
됐어요?
제가 이렇게 오래 걸리나요, 형?
됐어요? 응, 됐어요?
되었나요?
됐나요?
네, 저희가 방 이게 핸드폰이 약간 연결 끊겨가지고 지금 근데 하지만 그 사이에 그림이 다 완성되었습니다.
맞아요.
맞습니다.
네, 성주형부터 공개를 하시죠.
맞습니다.
자, 그러면 어 뭐 카메라에 가까이 뭐 설명 좀 하고 올게요. 자꾸 저라고 우기는 사람들이 많은데, 자 보시면
예.
자, 이보.
자기 얼굴이야?
아예 조용히 하세요. 누가 봐도 이보
자,
저 입술 봐요, 입술.
아니에요? 입술 왜요? 얼마 이보 얼마 너 입술을 너 입술을 얼마나 빨간데?
저랑 똑같잖아요. 두 개 큰 입술.
큰 입술. 잠시만요.
큰 입술, 큰 입술 좋은 좋은 건데?
난 소개 여기까지 할 거야. 나 화났어. 나 삐졌어.
자, 이보, 이보 가세요.
야 됐어. 너 하고 와. 하고 와. 뭐 큰 입술? 나와.
제가
무슨 큰 입술이야? 소시지 입술지.
확실히 배우니까
아니야, 아니야.
아, 너무한 거 아니야?
다르죠?
아니요.
눈, 입술, 머리, 옷 똑같잖아요. 그죠?
그냥 닌자 아닌가요? 그 나뭇잎 마을 닌자
어떻게 닌자?
어, 봐봐요, 봐봐요.
아니에요? 닌자 아니야? 나루토에서 본 것 같은데?
아, 그 완자 완자랑 똑같아.
<laughs> 자, 뭐야?
완자, 완자.
저는 두 개를 그렸어요.
먹는 거.
아,
하나는 이렇게 그렸고요.
너무 동그라미.
하나는 문한이 형의 정신세계를 색깔로 표현했어요.
여기 여기도 성주 성주 그리는 거예요?
네, 두 가지입니다.
저요?
아 그럼 누구겠어요?
슈형 형이다. 이거 슈형 형은 슈형 똑같죠?
왜 이걸 하는?
둘 다 했어.
근데 지금 슈형 형만 하고 있는 말투 있는데 여기는 지금, 여기는 엉대, 여기는 신주 이리 와.
아 사람 같지 않잖아.
<laughs> 자, 제 첫 번째 그림이 이건데 패션 되게 비슷하죠? 비슷하죠? 약간 빨강 모자이랑 목티하고 코트 빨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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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췄어요. 약간 되게 스타일 되게
내가 언제 이렇게 했어?
슈형 근데 빨간색 되게 자주 입. 어, 저거 너, 너 봤는데?
특별해요.
저렇게 입은 거 봤어 나도.
그래요?
언제 봤어? 그 뮤비 촬영장만 봤어.
모르지. 나는 언젠지 어떻게 기억해?
어떻게 기억해?
어떻게 기억해?
어, 몸짱이야.
이렇게 입은 한 번 입었었는데?
좋아, 좋아.
따다다당 大柱子 성주 몸 좋아요.
바지랑 신발 모자는 모르는데.
복근 다 있어요.
와, 야, 그 정도 보면 좋지.
봐봐요. 제가 그림 그리는 거 못해서서 그 성주 노래 부르고 있어요.
여기 세 번째 성주예요.
한번 해봐. 어? 지금 이 색깔 너무 비슷할 것 같아요.
얼굴 왜 색깔 똑같은데?
보고 그리신 거 아니에요?
얼굴 옷이랑 똑같은데 색깔?
보고 그리신 거 아닙니까?
어, 네. 잘 봤어요?
자, 다 드셨으면 들어오세요.
잘했죠?
이제, 이제 평가해야 돼요. 평가.
평가, 평가.
평가? 얼마 평가?
아, 평가 시간.
자, 지금 자기 거 내려놓고 성주형 거부터 자기 것도 채점 같이 하세요.
별.
네, 제 거 먼저 채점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냥 별을 그러니까 숫자로 숫자로 써주세요.
긴장됐네, 긴장?
오, 사, 삼, 일 이런 식으로.
어, 나 별 그렸었는데.
예, 제가 이니셜 적어놓을게요. Y B S Y.
아니요, 그냥 숫자로 쓰시면 됩니다. 합계를 하기 때, 할 거기 때문에 상관없어요.
네, 잠시만요. 문한 쉔. 그러면 아, 엑스지.
일례로 써주세요. 슈형?
자, 나는 별 다섯 개지.
지금 슈형만 바뀌지.
내가 한 건데.
네.
음.
자, 채점해주세요.
다섯 개? 어, 한 명씩 하나 아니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다섯 개씩 할 수 있어요.
그래요?
나 너 거 다섯 개 줄게. 영 개? 형한테 못하는 게 없어.
왜냐면 저랑 왜냐면 저랑
나?
형한테 못하는 게 없어.
진짜
몇 개 됐어?
영 개?
바로바로 표현하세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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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연계 아니야, 솔직히 하면.
승현이 너도 영 개? 아주 영 해가지고 아주 그냥 다들.
이게 뭐, 머리 좀 비슷하잖아.
아, 이, 아, 성주 형부터.
하나.
나 나 안 했어 아직. 저 안 했어요.
네.
네.
성주 형 쓰세요.
다섯 개요.
왜 오십 개, 오십 개.
와, 슈형 세 개 줬어.
사, 오 밑에 영을 넣으면 오십 개잖아, 오십 개.
이게 뭐야?
아,
이거 솔직히 얘기하면
자,
다 영어로 쳤네요.
되게 비슷하잖아요.
네.
다 영어로 쳤네요.
뭐 승현이는 뭐 간단하게 일단, 일단 그, 그 계란 알부터 시작해야지.
아, 삼. 무슨 영이야 이거?
그렇지, 영상.
어? 누, 누, 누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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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 누구?
네? 자, 이거 누구야 이거? 어휴.
내 거, 내 거, 내 거.
다섯 개를 줄게요.
이게 뭐야? 성주야, 성주?
얘는 솔직히, 솔직히 비슷하잖아요.
성주랑 비슷한데 이거? 똑같은데 누가 그렸어? 성주? 슈형 그렸지?
어.
채점하세요. 이 다섯 개, 누 이거 채점 다섯 개 됐네요.
아, 션이 형 거 채점해야겠다.
션이 형 거.
아니, 아닌데?
아, 우리 션이 형은 다섯 개
우진이 이거
아니 너야.
줘야지.
이니 아니야.
빨리 그 빨리 해줘요, 빨리.
내 거, 내 거, 내 거.
내가 안 했어 아직.
<laughs> 이거 뭐야?
야, 이거 평가가 제대로. 나 몇 등이나 할까 궁금한데?
슈형 그린 거야?
야, 승현이 왜 점수 높은데? 왜 나, 너, 너가 날 그려서 점수가 많이 받았다.
점수.
왜 점수를 이렇게 높은지 모르겠는데?
자, 안 한 사람 이거 채점, 이거 채점 한 사람 했어요?
어, 나랑
했어요, 다 했어요.
자기만 안 했네요.
아, 바, 바꿀게.
어?
바꿀게.
왜?
오 점, 오 점으로 바꿀게.
어, 저랑 똑같네요.
션이 형, 나는 형에게 오 점을 줬는데 형이 나에게 삼 점을 줬네.
나, 나도 바꿔줘. 자, 나도 바꿔줘. 오 점?
서서.
그래? 썼어?
실망이에요.
아, 안 돼. 바꾸면 안 되지.
바꾸는 게 없어요. 무르기 없어요.
바꾸면 안 되지.
아, 이렇게 이건 뭐야?
아니, 원래 영잖아.
그거 오 점 주려다가 영 점 준 거예요.
네, 영 점 주신 거예요.
원래 아, 맞아.
자기 거 빨리 쓰세요. 어차피 오 점 쓸 거잖아요.
오, 문화형이 제, 제일 높은 건데? 점수?
쓰셨어요? 자기 거?
어, 나랑 똑같은데?
자, 점수 몇 점인지 말해주세요.
저요? 저, 저
고.
십이 점이요.
에.
알았어요, 네.
네, 구 점인가요?
네, 구 점입니다. 구 점.
네, 구 점이고요.
아주 그냥 영한 놈들이 영을 많이 줬네요. 영을.
십삼 점.
그러면 안 돼, 형한테.
네.
저는
똑같은데? 이해 못하겠네.
몇 점이죠, 성주 형? 구 점이요?
응? 응.
아, 구 점. 아, 구 점밖에 안 됐구나.
저는
너 이 자식 일로 와봐.
저를 염전 줬어요. 왜냐면 저랑 너무 다르니까. 네.
너야, 오빠.
저도 영 점 줬습니다. <coughs> 뭐 말이 필요 없겠죠. 네.
뭐 일 등 상 받을 수 있어요? 저 일 등인데? 십오 점!
아,
아니야, 먼저
몇 점 주셨어요?
아, 아, 죄송해요. 예. 저기는 어, 몇 점, 몇 점 줬어?
일 점 줬잖아요, 일 점.
일 점?
음.
그래? 일 점 줬어, 나?
진짜 무성의하다, 무성의해.
아, 까먹었는데? 뭔지 뭔데, 뭔데?
그래? 체크 다 못한 거지? 이게 원래 오!
아, 아, 그래, 그래, 그래. 맞아, 맞아, 맞아.
그치? 사 쓰려다 만 거지?
그, 머리, 너, 머리 너무 똑같아, 똑같하게 그려서 일 점 줬어요, 제가.
아 다른데.
머리 똑같은데?
똑같이 그려, 똑같이 그러는데 왜 일 점을 줘?
네, 쉔 형.
정신 상태가 이상해.
열심히 해서서 제가 삼 점 줬어요.
음. 자, 이제 이보 거에 대한 말을 해보시죠.
네, 이보 거는 일단 그냥, 그냥 솔직히 순전히 복수심에 영 점을 줬습니다.
몇 점 주셨어요? 네.
네.
몇 점 주셨어요, 자기 자신?
다섯.
오, 오 점 주셨어요.
오 점.
왜 오 점이에요?
잘 그렸잖아요.
아, 그래, 그래요.
네.
알겠습니다.
네.
저는 빵점을 줬습니다. 말 안 해도 아시죠?
아, 말, 말해주세요. 왜요?
아, 왜요, 왜요, 왜요?
<laughs> 모르겠는데요.
안 닮았잖아요.
네?
안 닮았잖아요.
여기서 제 닮았는 거?
닮았는데요?
아닌 것 같아요. 저는 빵점을 주겠습니다. 네.
닮았는데?
다음 문환이요.
저는 삼 점을 줬어요, 삼 점.
왜 삼 점이죠?
똑같잖아.
아.
그족이랑 똑같잖아요.
아,
근데 왜 오 점 안 주셨어요?
아, 약간 다른데
내가 오 점 줬잖아.
그죠?
여기 옷을 좀 다 다르게 그려서
아,
나
얼굴은 똑같죠?
얼굴 똑같은데.
알겠습니다.
아, 제가 오 점 줬어요.
셰리 형, 왜 오 점 주셨어요?
진짜.
형이니까.
아, 슈형 다 오 점 줬어.
아, 그래요?
대인배니까.
어.
아, 그래요. 그러면은
근데 나는 왜 삼 점 줬어요?
아닌데.
형이 나 그렸는데? 나 형, 나 형한테 오 점 줬는데 너무해.
왜냐면 왜냐면 순주 이리 와봐.
너무 <coughs> 그 정도의 이제 퀄리티였던 걸로.
진짜. 아, 속상하네.
아, 다음은 이제 저의 그림.
네.
네, 저는 저에게 오 점을 줬습니다. 말로 안 해도 아시죠? 잘 그렸잖아요. 그죠?
자꾸 아시죠, 아시죠 했는데 모르겠어요.
네.
그리고 저는 모르겠어서 영 점을 줬고요.
아니, 아니 봐봐요.
네.
잘 비슷해요.
뭐 이보도 마찬가지로 몰랐기 때문에 영 점을 줬겠죠?
네, 저는 이 눈 승주 형이랑 너무 닮아서 문환 형을 모르겠어요. 그래서 연정을 줬어요.
그럼 이렇게 봐봐요.
누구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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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입술 너무 승주 형이랑
그리고 문환이는 쌍꺼풀이
입술.
그리고 입술 노란 승주 형 너무 닮는 거 아니야?
있어요. 문환 씨는 쌍꺼풀이 있어요.
쌍꺼풀 썼어요. 쌍꺼풀 그렸어요.
썼어요.
이
썼어요?
어떻게?
입,
안 보이는데 잘?
어떻게 써?
입술랑 아 눈랑 입술랑 승주 형 너무 닮았는데?
내 입술이 저래?
어쨌든
이보아 어떻게 나한테 이래 아까부터?
몇 점 줬어요 저한테?
아, 저는 다섯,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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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오 점 줬어요.
오 점. 네, 왜요? 왜?
왜냐면 제가 슈형 그리는 건 줄 알았어요. 슈형과 성주 그리는 건 줄 알았어요. 그래서 음, 나 같아요? 제, 저 같아요?
예, 예.
아니요, 아니요.
같아요.
아니야.
그리고 션이 형, 저한테 몇 점 줬어요?
삼 점 줬어.
왜 삼 점 줬어요?
너무 선조처럼 나오는 거 아니야?
아니야. 아,
다 그러는데요? 다 그러는데요?
아 사실, 사실, 사실 그러면 나는 이거 있어.
아니야. 아, 성주 하면 안 되지. 순주?
<laughs>
이건 누구야?
아,
귀신이?
문한이 형.
아, 문화의
누구야?
야, 문한이 형의 정신세계를 색깔로 표현한 거예요.
영혼, 영혼.
이렇게 막. <laughs>
머리 왜 핑크색이야?
머리가 약간 핑크 느낌이 있어요. 약간 이쪽에선 핑크 색깔.
아, 그래요?
근데 약간 볼 들어가면 약간 색깔이 돼. 어쨌든 뭐 그런 느낌이 있었습니다.
아, 그래요?
네, 다음 거 넘어갈게요.
눈 색깔도 달라.
<laughs>
다음 문한이 형. 몇 점이죠?
제 거야? 어, 성, 성주 씨.
몇 점 주셨어요?
아, 저는 봐봐.
영 점?
그, 아, 그 노란색으로 영 점 저예요.
아닌가?
네.
아, 그래요?
네, 왜 영 점이에요?
왜 점, 영 점이에요?
저 문한이가 그림을 너무 잘 그리기 때문에 더 앞으로 잘 그리라고 영 점을 줬습니다.
와, 너무 높은데
네.
이보 씨는요?
저한테?
저 오 점 줬어요.
왜 오 점인가요?
좀 비, 비슷하게 그려서 때문에.
저희 손주 이리와 너무 잘 그렸어요.
네.
아, 고마워요.
저는
포인트를 잘 집었어요. 포인트를.
그 저한테는 몇 점 줬어요?
저는
어, 저 삼 점 줬어요.
아,
근데 저는 왜 일 점 줬어요?
예?
아, 나 영 점 줬어.
네, 알겠습니다.
<laughs>
네, 저는 또 빵점을 줬어요.
왜요?
만족하지 않았어요.
그래요?
조금 더 잘 그릴 수 있잖아요, 그죠?
아닌데? 이거 최고인데?
아, 그러면 빵점인 것 같아요.
<laughs> 아, 그래요?
그러면 빵점인 것 같아요. 몇 점 주셨어요?
알겠어요. 저요?
네.
전, 저한테, 저는 저한테 당연히 오 점 줬죠.
왜 오 점짜리죠?
어, 왜냐면 너무 비슷하게 그리, 그리, 그리기 때문에 똑같잖아요.
음,
봐봐요.
그래요. 션이 형 몇 점 줬어요?
나는 오 점 줬어.
지금 안 돼!
왜 오 점 줬어요? 비슷해요?
비슷해, 비슷해.
아, 인정받았네요, 그래도.
음.
아, 그러네요.
네.
분이한테 인정 받았어요.
근데 왜 내가 영 점 줬어?
션이 형 걸 보여주시죠.
저게 더 속- 저게 더 속상해.
응?
오 점 줬다가 영 점 줬.
왜 영 점 줬어?
자, 일단 이거 잠깐 얘기 잠깐 들어보시고 성주 형부터.
아, 맞아. 이적부터.
네, 이 그림에 대해서 왜 오 점인가요?
네, 일단 저는 오 점을 줬습니다. 왜냐면 저는 션형이 좋아요.
똑같아요.
아니, 저 복, 아니 내가 보기엔 이 복근이 이게 마음에 들어서.
어, 그렇지요. <laughs> 아, 예, 들켰네요.
네, 이보 씨 왜 영 점이에요?
영 점! 너무 마음에 안 들어요.
왜 항상 마음에 안 들어요?
아, 그래요?
왜 이렇게 부정적이에요?
이거
예?
야, 니, 니 얼굴 마음에 안 들어잖아.
솔직하잖아요.
아, 그래요. 솔직해요.
아, 그래요?
네, 네, 솔직하잖아요.
예.
저도 영 점입니다. 말 안 해도 아시죠?
뭘 맨날 말해서 알아. <laughs> 몰라.
그래도 보시면은 별로 비슷하지 않아요. 나 처음에 머리 코수염인 줄 알았어. 코수염.
아, 뭐야, 곱수염이야? 그러고 보니까.
문한이 형.
아, 저는 원래 다 오 점 줬는데, 근데
저 레고 아니야, 레고?
어디?
오, 다 맞는데?
레고 닮았는데, 레고?
원래 오 점 줬는데
저, 어, 저는 이제 오 점 줬는데, 근데 갑자기 얼굴 색깔 보고 나서 영 점으로 바꿨어요.
왜요?
똑같잖아요, 색깔.
원래 색깔 똑같, 똑같은 거 아니야?
아,
달라요.
원래 색깔 좀 다른데?
아, 벗고 있는 거잖아요.
달라요. 어, 너무한다.
지금 벗고 있는 거잖아.
어, 그러네.
어.
나 옷을 입히고 있는 건 줄 알았어요.
아, 그래요?
<laughs> 옷에 있으면
하, 하지만 여기서 알아야 될 거는 이미 끝났다는 거.
복근 옷. 복근 옷 있잖아.
채점은 영 점으로 끝났다는 거.
아,
몇 점 줬어요, 자기한테?
그래요.
오 점
오 점이죠, 뭐.
왜 오 점 줬어요?
다행이지.
더 열심히 할 거야.
아, 객관적이지 못하시군요.
그래서 자기한테 일 점 줬어.
아, 좋은, 좋은, 좋은 그거죠.
네. 아, 자, 여러분 다 박수. 다 각자 수고했으니까.
네. 그럼 순위 발표, 검사님 순위 발표할게요. 순위 발표.
자, 순위는 두구두구두구 할 필요 없이 문환이 형이 앉아주세요.
전
네.
상 그, 뭐 상 그런 거 없어?
일단 그럼 일 등이 문환인가요?
저희 뭐 상 같은 거 있나요?
상 같은 거 있나요?
아, 유니크가 축하해주기.
와! 아, 축하해, 문환아.
와!
잘했어, 잘했어.
축하해요. 아, 네, 어떠셨어요?
너.
다들 오늘 그림을 그리셔본, 그림을 그려보셨는데.
네, 오늘 일단
이거만 있어?
네, 이거, 이거 끝이에요.
선물, 선물, 선물.
참 저는 되게 이보를 쉽게 그릴 수 있을 줄 알았어요. 근데 막상 그려보니까 저라고 하네요.
네.
그래서 앞으로 형이 좀 더 열심히 공부를 해볼게. 너의 얼굴을.
옷도 다르잖아요, 옷.
네.
옷 가... 이거 벗으면
다른
<laughs> 옷도 다르잖아요.
똑같잖아.
이보 씨는 어떠셨어요?
네, 저는 다섯 명 같이 그림 보니까 역시 저랑 문화 형밖에 잘 그린 것 같아요.
솔직히 말할게, 안 닮았어.
웃기면서 안 닮았어.
안 닮아도 잘 그렸어요.
아, 알겠어요.
맞아, 내가 일 등이지만
알겠습니다.
그래 그래.
이 등 줄게.
문환이 형은 어땠어요? 오늘 그려, 그림을 그려봤는데
저요? 저는 저는 슈 형한테 어 뭐
바라는 게 있어요?
바라는 게 있는데 다음에 옷을 좀 입혀주세요.
뭔데요?
성주 씨,
아,
맞아요. 지금 전 국민 다 보고 있는데
성주 형.
왜?
브이앱에서 지금 공개적으로 저를 그렇게 하시면 안 되죠.
맞아. 그렇게 그렇게 야한 거 그리면 어떡해?
네, 맞아요.
신이 형은 어떠셨어요?
너무 작은 거 어떻게?
네.
고마워요.
신이 형 어떠셨어요?
더 열심히 그림 하고.
근데 복근만 입고 가슴이 없네.
아, 그러면 가수 안 하시고 더 열심히 그림 그리시겠다고. <laughs>
하루 여덟 시간 배우고 있어요?
하루 여덟 시간 재밌게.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그냥 그림 그림 하는 거 포기했어.
아, 아, 포기했어요. 잘, 잘 생각했어요.
네, 승현 씨는 어땠어요?
아, 저는 뭐 <coughs> 그림 좋아하니까 제가 오늘 사실
좋아, 좋아하기만 해.
마치 자기 그림에 굉장히 자, 자신감 있는 말투예요.
자신감 있어요.
어휴.
저는 문환이가 잘 그렸잖아요.
너무 예술적이라서.
너무 예술적이에요.
예술적.
피카소인 줄 알았어요.
네, 이거는 이제 성주형을 그린 거예요, 사실.
아, 그래요?
네.
닮았어, 진짜.
아, 그죠, 잘했죠.
어.
제가 오늘 다 그릴라 했는데 사실 제가 다섯 명, 네 명 다 그릴라 했는데 시간이 없어가지고
왜 내 입술을 그렇게 그려?
맞아.
이렇게 하면 끝났습니다.
그래, 아, 그럴 수도 있지.
네.
네.
오늘 네, 다들 그림 재밌게 그리신 것 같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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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는 근데 팬분들이 훨씬 잘 그려주시는 것 같아요.
그렇네요.
어,
네.
와, 지금 새삼 느꼈어요.
와 진짜 어 맞아 맞아.
네, 맞아요.
팬분들이 저희
예쁘게
네,
그려주실 때 예쁘게
그려주세요.
진짜
진짜 잘해요.
그려주시니까
새삼 느꼈어요, 정말.
와, 네.
항상 감사합니다. 제가 직접 그려보니까 알겠, 알겠네요. 그럼 뭐
네.
어떻게 이렇게 똑같이? 아, 그래.
그럼 여기서 인사드릴게요. 지금까지 유니크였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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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이바이.
바이바이.
아, 再见。